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싼타페더프라임 2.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4륜 모델입니다. 풀옵션 차량이고요. 옵션 굉장히 좋고 화려한 차량입니다. 2016년형 92,000km, 현재가 1980만원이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실내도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차간거리 조절 가능하고 반자율주행 가능한 옵션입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적고 깨끗하고요. 92,000km입니다. 실내 사용감 적고 깨끗하고 옵션 정말 많습니다. 경사로 미끄럼 방지, VDC, 후측방 감지, 차선 이탈 방지, 핸들 열선, stop and go, 사륜 락 버튼까지 한 칸도 빠짐없이 들어간 풀옵션이고요. 메모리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auto hold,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round view, 자동 주차까지 모든 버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보기 쉽지 않은, 찾기 어려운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왕 중고차 사실 거 풀옵션 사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뒷좌석 커튼, JBL 사운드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트렁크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폴딩 가능하고요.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휠 흠집 없고 타이어 트레드 60% 정도 남았습니다. 더 자세한 옵션은 댓글 참고하시고요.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유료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본넷, 조수석 뒷문짝 단순 교환 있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본넷 교환이 있지만 라디에이터 서포터나 지지대, 펜다 쪽에 교환이나 판금이 전혀 없기 때문에 단순 접촉사고였을 확률이 높습니다. 가까이에 있는 부품들 판금이나 교환 전혀 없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도 없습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현대 싼타페더프라임 2.0 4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다른 것보다 압도적인 옵션이 큰 장점입니다. 반자율주행, JBL 사운드, around view, 파워 트렁크, 순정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정말 옵션 화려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렸고요. 연식과 키로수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누가 사셔도 후회 없을 만한 차량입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